중랑구가 패션봉제 공용장비실을 만들었습니다.
봉제업체에서는 도입하기 힘든 첨단 재단 장비를 설치한 건데 시행 한 달 벌써 사만 장이 넘는 옷이 재단되면서 봉제업체로 하여금 큰 호응을 얻고 있습니다. 천서연 기잡니다.
칠십여 평 공간에 대형 봉제 장비가 놓였습니다. 기기는 쉴 새 없이 움직이며 대량 원단의 재단 작업을 진행합니다. 재단사와 재단 보조사 등 전문 인력들이 했던 일들이 자동으로 진행되고 있는 것. 중랑 패션봉제 공용장비실입니다.
일단 사무실하고 이제 장비실이 있는데, 여기 이제 최첨단 이제 그 대량 재단이 가능한 이제 자동 재단기가 있고, 저희가 별도로 또 특수 공용 장비가 일곱 대 있습니다. 봉제업체가 이제 제일 많이 있는 구로서요. 그 봉제업체분들이 그 이 자동 재단기를 계속 필요로 해서.
옛 망우본동 청사가 패션봉제 공용장비실로 재단장됐습니다. 서울시로부터 사억 원이 넘는 돈을 지원받아 봉제 관련 첨단 설비를 갖춘 겁니다. 캐드를 이용한 자동 재단기와 자동 연단기, 연단 테이블 등이 설치됐습니다. 옷의 패턴 정보를 입력하고 원단만 넣어주면 빠른 시간 안에 대량 재단이 가능한 겁니다. 기존 봉제업체에서는 가격 부담과 공간 문제 등으로 엄두도 못 냈던 기기가 설치되며 도움을 주고 있는 것. 반나절 이상 걸렸던 재단 작업은 이제 이곳에서 삼십 분 안에 끝낼 수 있습니다.
굉장한 도움이 되죠. 지금 하는 작업 자체가 저희가 손으로 할 때에는 엄청나게 시간이 많이 들고 인력도 필요하고, 근데 여기서 이거를 도와주시는 걸로 저희가 할 수 있는 일의 시간을 십분의 일 뭐 이렇게 줄일 수 있고요. 그리고 고임금으로 가지고 해야지 되는 일들을 그런 거 없는 공장에서도 사용할 수 있거든요. 들여올 수 있는 봉제 공장이 아마 중랑구에 거의 없을 정도일 겁니다. 그러니까 공간도 안 되고 영세하고.
중랑구의 사업장에 있는 의류 제조업체면 어느 곳이나 공용장비실을 무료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다만 업체당 일주일에 세 번까지 하루 삼백 장 내외의 재단만 허용합니다. 구는 패션 봉제 공용장비실 도입으로 인해 봉제업체의 생산력 증대와 경쟁력 강화를 기대하고 있습니다. 딜라이브 서울경기케이블TV 천서연입니다.